아니 그쪽에 문 닫히는 거, 문 닫히는 문 열어.
어, 뭐야, 여기 있잖아, 안녕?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어, 여기?
안녕.
아니 사거리에 있다고, 사거리에 계속 있다고.
아, 여기 사거리 안에.
아,
땅콩이에요, 땅콩. 어, 내가 제일 잘하는 땅콩인데.
사고님, 사고님 그거 사고님.
아, 젠장.
님들, 저희 형은 여기 안 내려와도 돼요. 저가 다 닦을 수 있는.
어디로 가야 하오?
아니 됐고, 아니 됐고 사고님 그거 아니요,
엘베 붙어있어요, 혹시? 저 개꿀인데.
아, 잘만 하면
안 붙어 있어요.
에잉.
안 돼. 나는 못해.
그리고
나 땅콩 못해.
메타 더럽게.
사구님
저 땅콩 못해요.
그거 사거리 말고 레이건방으로 가세요. 레이건방 쪽으로. 레이건방 쪽으로.
망해버렸다.
레이건방. 레이건방 쪽으로. 레이건방.
아, 원래 이런 맵은 엘베 붙어있어야 제격인데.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아니
저 개꿀재미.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minus 15 minutes.
레이건방 가라고, 레이건방. <laughs> 제발.
All
아니 거기
존버해, 벌써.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엘베예요 니마. 거기 엘베라고.
엘베는 내가 만든.
엘베 그쪽이고. 아니 사구님 그쪽 아니야.
그냥 나가죠.
반대편. 아 그쪽 망한.
멍치고 혀가 보는.
그쪽 맞네.
혀라, 체르치.
914, 914 발견, 914 발견,
굴사, 코로스.
914 발견.
제발 그거 알아서 막으세요.
가드 내려왔다.
아 못 막겠네. 그냥 내려가. 그냥 내려가. 사구 그냥 내려가. 아 답답해. 아 914 열 거야. 어디 있어요?
아,
914 열어요?
잡았어요.
914 연다. 914 연다.
튀어, 튀어, 일단 튀어, 일단.
914 연다. 914 오세요 빨리. 당장 오세요.
갇혔다.
여러 개 보내주세요.
PC방에 갇혔어요.
PC방에 어떻게 가줘요? PT방도 아니고.
아니, 저 가뒀다고요.
왜 못 잡아? 아니 댕댕님 그쪽에 없어. 뒤로 가, 뒤로 가. 아 사거리에 있어. 사거리에 있어. 사거리에 있다고. 사거리에 있다고. 아니 그쪽에 문 닫히는 거, 문 닫히는 문 열어.
어, 뭐야, 여기 있잖아, 안녕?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어, 여기?
안녕.
아니 사거리에 있다고. 사거리에 계속 있다고.
아, 여기 사거리 안에서. 어, 여기 있다고요?
아, 배는 못 속여, 임마. 914 이쪽에? 어?
잠갔어. 문 잠갔어. 제발, 제발, 제발,
저기 많은데?
공사원님, 나 뭐 아무것도 모르겠어. 위치 좀 알려줘.
제발. 그냥 벽 핥아, 벽 핥아, 벽 핥아. 그쪽 말고 그쪽.
추루룩, 추룩.
아니 둘 다 있어 무슨. <laughs>
어, 드디어 잡았네.
오, 땅콩이 방. 오.
죄수 2명 쫓고 있어요.
형님, 나 여기 좀만 놀다 갈게.
<laughs> 좀만 놀고 간다는데?
혈압 올라.
홀리.
어.
아, 한 명 놓쳤다.
어우. 미치겠네, 진짜.
오케이, 개똥. 오케이, 엘베 탔던 가드 개똥.
땅콩님 이거 열어. 오, 깜짝아, 뭐야.
가드 전원 컷?
나
한 명 간다, 한 명 간다. 914로 간다, 914로, 914로 간다. 한 명 914.
콜라 땡겨요.
914. 914 나간다, 나간다. 914 나갔다. 그쪽으로 간다, 사고님. 그쪽으로 간다. 그쪽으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안녕? 과학자 안녕? 잘가. 3명 남았다.
와, 좀비쿤.
여기 두 명 있어. 여기 두 명 있다고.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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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할배 똥 싸놓은 곳.
어디, 어디?
할배 똥 싸놓은 곳. 할배 똥 싸놓은 곳.
<laughs> 오케이. 106방, 오케이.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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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아, 화장실? 오케이. 아, 그럼 화장실 해야지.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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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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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화장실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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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화장실.
어, 없는데, 화장실?
도망가지 마.
나갔어, 나갔다고. 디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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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클방.
오케이, 오케이.
맞서 싸워.
아니, 아직도 1tier야.
싸워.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어, 왜 이렇게 렉 걸려?
왜 없어?
없는데?
왜 없어?
뭐야, 어디 있어?
왜 없어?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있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뭐지, 뭐지, 뭐지.
먼저 갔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소리 울리는 게 예술이네.
알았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2명 남았다.
소리 울리는 게 예술이네.
죄수 한 명 쫓고 있어요.
오케이, 빠르게 컷.
문 잠갔어.
이거.
잡아.
오케이, 게임 빠르게 컷.
전력 없어. 전력 없어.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이걸 아빠 드려.
<laughs>
맞서 싸워.
어, 와, 대박.
전력 없어.
맞서 싸우라고.
나이스. 한 명 남았다. 한 명 뭐야? 한 명 뭐예요?
공사구 형님이 나 살려주셨어.
한 명 뭐예요? 한 명 뭐예요?
아까 그 과학자, 아까 그 과학자, 아까 그 과학자, 과학자, 과학자.
아, 씨.
Danger.
저요 부대
도망가지 마.
Light containment zone
있어. 저요 부대 있다고. 저요 부대.
오케이, 저열고, 저열고, 오케이, 오케이.
overall decontamination in
어디 있어? 저열고
바로
T-minus 10 minutes.
어디 있어?
몰라요 그거.
쏘다!
012방이 마지막 한 명, 012방이 마지막 한 명.
카오스 13명. 카오스 13명.
오케이, 012, 012.
012방이 마지막 과학자
어, 아까
야, 카오스 왔다.
한 명, 012방이 마지막 과학자 한 명.
012, 012, 012, 012.
빨리 찾아, 012 빨리 찾아.
012 찾아, 012.
전력이 없어. 전력이 없다고.
이게 여기 012 여기야.
이렇게 찍고
땅콩이 012 여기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거기서 쭉 가면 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 뭐야, 이거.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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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아까,
찾았어, 찾았어.
012 아무도 없는데요.
012 찾았어, 012 찾았어. 열어줘, 열어줘.
012 아무도 없다고.
012 열어줘.
아, 012 없다니까.
이, 그, 빨간 방,
아이, 왜 문
012밖에
012 빨간 방.
닫아?
못하는데.
안 돼. 문 닫지 마!
좀비니 912에 있는 거 맞지?
어, 있다.
012, 012, 맞아, 맞아.
마지막 과학자 발견. 안녕. 끝.
야,
어.
왜 못 잡아?
뭐야, 왜 안 돼? 왜 못 잡아?
왜 못 잡냐고.
왜?
SCP-009
아니, 안 잡혀! 안 잡혀!
내가 잡을게, 내가
핵이다, 핵!
잡을게.
나쁜 사람.
오케이, 끝났다. 나이스.
Nice, GG.
이겼다! 이겼다! 빠르게 컷!
아,
컷!
좀비 코인
눈보다 빠르게, 눈보다
COT!
떴다.
빠르게 게임을 끝내버렸어.
와, 미치는 줄 알았어.
컷! 더러운 카스놈.
좀비 코인.
하하하.
야,
아, 땅콩만 하면 1등.
아니, 댕댕님, 그쪽에 없어. 뒤로 가, 뒤로 가. 아, 사거리에 있어. 사거리에 있어.
어, 안녕? 과학자 안녕? 잘가.
전력 없어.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이걸 아빠 드려.
<laughs>
맞서 싸워!
어, 와, 대박.
전력 없어.
싸우라고!
나이스.